일단은 당연히 처음이 중요하다 보니까 원래 했던 팀에서도 그렇고 그냥 하던 대로 그냥 하려고 지금 그냥 계획을 잡고 있고요. 그런다고 해서 너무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차근차근 이제 몸을 컨디션을 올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다음 질문이 뭐였죠?
아니, 그 첫 이제 훈련 첫 턴에 이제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네.
단기적으로는 어떤 거부터 시작하시는지.
일단은 그냥 적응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훈련지도 다르고 또 이제 이동을 계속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코칭 스태프들하고도 조금 많이 이야기하면서 그냥 여러 가지가 다 새로운 거라서 좀 빨리 적응하는 데 먼저 목적을 두고 이번 첫 턴에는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연히 매년 삼진 개수라든지 볼넷 그런 부분을 좀 항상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됐던 부분인데요. 또 올해도 그 부분은 끊임없이 좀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고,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부각시키려고 훈련을 통해서 좀 더 극대화를 시키려고 하고 있고, 수비 부분에서 좀 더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좀 수비도 그렇고 주루도 그렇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보강을 많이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부 다 아닐까요? <laughs> 딱히 하나 꼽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저에게 타구가 오게 되면은 그냥 수비수들이라든지 벤치에서도 그렇고 좀 편안한 마음이 들 수 있을 정도로 좀 안정된 수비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 당연히 근육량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늘리면 좋겠지만 그냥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캠프 기간에 다쳐버리면은 시즌에 영향도 좀 끼치기도 하고, 그래서 부상 안 당하는 선에서 최선의 컨디션을 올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제가 체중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또 2년 전에 제가 또 부상도 있었고 무릎에 좀 부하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좀 체중 조절이 좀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좀 필드 훈련이라든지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좀 체중 조절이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은 같은 외야수다 보니까 일단은 수비 잘하는 호령이하고 좀 제가 비시즌 때 야구장 챔피언스 필드 나가면서 훈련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 선수더라고요. 다른 선수들도 많이 열심히 했지만 좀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 그렇게 좀 시간을 지내다 보니까 밥도 같이 먹게 되고 좀 급격하게 좀 가까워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번 캠프 때도 그렇고 좀 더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후배지만 정말 수비 잘하는 선수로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부분 후배한테 배울 점 배우고 좀 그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저를 좀 어려워하는 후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좀 쉽게 다가오지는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좀 더 먼저 다가가서 이야기를 먼저 건네고 있고, 좀 그런 게 좀 많아지다 보면은 좀 편안하게 다가오지 않을까 후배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제가 좀 어려워하는 후배들이라든지 있으면은 먼저 말을 걸으려고 지금 캠프 기간 때 좀 하고 있습니다.